콩쥐팥쥐 재구성 드라마 마이너스 그녀의 이름은 팥쥐였다 2화. 사라진 장부 흔들리는 마음. 흑백 화면이 펼쳐집니다. 지은의 손이 천천히 장부를 덮고 있었습니다. 엄마가 남긴 건 땅 한 평이 아니었습니다. 지켜야 할 약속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집엔 그 약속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너무 많았습니다. 새벽이었습니다. 지은의 방문이 열려 있었습니다. 책상 위에 있어야 할 장부가 보이지 않았습니다. 지은이 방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그녀가 책상을 보더니 멈칫했습니다. 눈이 커졌습니다. 뭐야, 이게 왜 없어? 그녀가 황급히 서랍을 열었습니다. 옷장도 뒤졌습니다. 이불 속까지 뒤적였습니다. 얼굴이 하얗게 질려갔습니다. 어젯밤엔 분명 여기에 있었는데. 손이 떨렸습니다. 복도 밖에서 문 두드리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순자의 온화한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지은아, 밥 먹자. 지은이 크게 숨을 들이쉬고 내쉬었습니다. 진정하려는 듯 했습니다. 예, 금방 나갈게요. 문틈 사이로 복도가 보였습니다. 미나가 거기 서 있었습니다. 손에 작은 USB를 쥐고 있었습니다. 아무 말 없이 입꼬리를 살짝 올리고 있었습니다. 식탁에 네 사람이 둘러앉았습니다. 순자가 정성껏 차린 반찬을 내놓으며 밥을 떴습니다. 국물 냄새가 퍼졌습니다. 순자가 말했습니다. 아버님, 오늘 서류 정리 좀 해야겠어요. 작년 농장 회계랑 토지 관련 문서요. 지은의 젓가락이 멈췄습니다. 그녀가 고개를 들었습니다. 그거 제 방에 있던 장부요. 누가 옮겼어요? 순자가 잠깐 멈칫했습니다. 하지만 곧 태연하게 웃었습니다. 어머, 내가 봤어요. 책상에 먼지 쌓여서 거실로 잠깐 옮겨놨어요. 미나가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언니 너무 예민해요. 그깟 장부 하나 가지고. 지은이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목소리가 차분했지만 떨리고 있었습니다. 그 장부엔 엄마 이름이 있었어요. 저한텐 그깟 게 아니에요. 식탁 위 공기가 싸늘해졌습니다. 종수가 신문을 접었습니다. 그가 낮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그만 좀 해라. 내가 보기엔 네가 너무 마음을 곱게 못 써. 지은이 눈을 내리깔았습니다. 그녀가 천천히 식탁을 벗어났습니다. 미나는 조용히 미소를 짓고 있었습니다. 좋아, 이제 시작이야. 그녀의 눈빛에 그런 의미가 담겨 있었습니다.
시간이 흘러 오후가 되었습니다. 미나의 방에는 컴퓨터가 켜져 있었습니다. 화면에 장부 사진이 떠 있었습니다. USB 안에는 농장 수익, 땅 문서 사본, 거래 기록이 저장되어 있었습니다. 미나가 혼잣말처럼 중얼거렸습니다. 생각보다 크네. 이 밭 규모가. 이걸로 나도 내 몫 챙겨야지. 방문이 열렸습니다. 순자가 들어왔습니다. 순자가 말했습니다. 미나야, 그거 너무 티나게 하지 마. 지은이는 아버지한테 정직하게 얘기할 애야. 미나가 비웃는 듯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엄마, 세상은 정직한 사람한테 안 웃어요. 순자가 한숨을 쉬며 창문을 닫았습니다. 바깥에서 빗방울이 떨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순자가 나직하게 말했습니다. 그래도 너무 깊게 건드리진 마라. 사람 마음이란 게 언제 뒤집힐지 몰라. 밤이 되었습니다. 부엌에 물 끓는 소리가 났습니다. 지은이 주전자 앞에 서 있었고 종수가 식탁에 앉아 있었습니다. 둘만 있었습니다. 지은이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아버지, 어제 장부를 보려는데 없어졌어요. 종수가 대답했습니다. 그런 건 순자한테 맡겨라. 너는 밭일에만 신경 써라. 지은이 잠시 멈췄다가 다시 말했습니다. 그 장부는 엄마가 돌아가시기 전에 저한테 맡긴 거예요. 종수의 손이 멈췄습니다. 물 끓는 소리만 부글부글 들렸습니다. 종수가 작게 말했습니다. 그 얘긴 이제 그만하자. 지은의 눈시울이 붉어졌습니다. 그렇게 다 덮어버리니까 다들 마음이 썩는 거예요, 아버지. 그 말은 입 밖으로 나오지 않았습니다. 지은이 밖으로 나갔습니다. 창밖에 비가 그녀의 뒷모습을 따라 내렸습니다. 같은 시각 미나의 방이었습니다. 미나가 휴대전화로 누군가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목소리는 낮았지만 흥분해 있었습니다. 응, 그거 말이야. 지은 언니가 아버지 몰래 장부에 손댔다고 해. 그걸로 기사 하나 내줘. 가족 농장 딸의 횡령 의혹 이런 식으로. 그녀가 웃음을 섞어 말했습니다. 기사야 금방 내려가도 상관없어. 소문은 남잖아. 전화를 끊고 거울 앞으로 갔습니다. 립스틱을 천천히 발랐습니다. 사람들 입에 오르내리면 그땐 진실이 뭐든 의미 없지. 그녀의 눈빛에서 그런 생각이 읽혔습니다. 다음 날 아침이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이 모여 수근거리고 있었습니다. 한 주민이 말했습니다. 지은 씨가 그랬대. 농장 돈을 빼돌렸다고. 다른 주민이 되물었습니다. 에이, 그 착한 사람이? 첫 번째 주민이 고개를 저었습니다. 요즘 사람 몰라. 욕심나면 피도 섞인 거 아무 소용없어. 밭에서 일하던 지은이 멈췄습니다.
뒤에서 주민 두세 명이 그녀를 쳐다보고 있었습니다. 스마트폰으로 뭔가를 보여주며 고개를 끄덕이고 있었습니다. 지은의 손이 떨렸습니다. 이게 뭐야? 기사? 가족농장 딸 횡령 의혹? 누가 이런 짓을? 멀리서 미나가 서 있었습니다. 미소를 지으며 휴대전화로 사진을 찍고 있었습니다. 저녁이 되었습니다. 집 안 식탁 위로 신문이 던져졌습니다. 종수가 던진 것이었습니다. 종수가 큰 소리로 말했습니다. 이게 뭐야? 내가 돈을 빼돌렸다고 소문이 나잖아. 지은이 울먹였습니다. 저 아니에요, 아버지. 저 그런 짓 안 했어요. 순자가 나섰습니다. 지은아, 누가 그런 소문을 내겠니? 우리 가족 말고는 이런 정보 모를 텐데. 지은이 천천히 고개를 들었습니다. 미나를 향한 시선이 날카로워졌습니다. 지은이 낮게 물었습니다. 너야? 미나가 미소를 지었습니다. 증거 있어요? 순간 종수가 지은을 바라봤습니다. 그 눈빛에는 믿음이 없었습니다. 의심하는 눈빛이었습니다. 지은의 얼굴이 일그러졌습니다. 그녀가 뛰쳐나가 문을 닫았습니다. 유리창이 떨렸습니다. 식탁 위 컵이 흔들렸습니다. 밤이 깊었습니다. 지은이 어둠 속 길을 걷고 있었습니다. 비가 내리는 시골길이었습니다. 가로등 하나만 외롭게 켜져 있었습니다. 엄마가 남긴 약속을 지키려 했습니다. 그런데 이젠 자기 자신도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거짓이 자라나는 땅 위에서 진실은 너무 외로웠습니다. 뒤를 돌아보니 멀리 집이 보였습니다. 창문에 미나의 그림자가 서 있었습니다. 그 실루엣이 천천히 멀어졌습니다. 2화 끝. 다음 화에 계속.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